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원장입니다. 자, 이번에는 변압기의 부하 특성, 온도 상승, 냉각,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압기의 부하 특성. 음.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이야기할 게 변압기의 전압 변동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야 돼요. 전압 변동률. 전압 변동률은 무엇이냐? 자, 여기 변압기가 있으면은 변압기의 일 차 측이 바로 전원과 연결된 전원 측이었었죠. 자, 이 차 측이 바로 부하와 연결된 쪽을 우리가 이 차 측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변압기도 부하를 아예 없는 거, 부하를 아예 없을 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변압기를 하나 딱 사와서 이 차 측에 아무것도 전원을 사용하지 않고 전원을 그때 걸었을 때, 그때를 우리가 무부하 상태라고 해서 무부하 전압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정격을 달았어요. 뭐 한 십 킬로그램짜리라고 하면은 십 킬로그램, 뭐 한 오백 와트짜리라고 하면은 오백 와트만큼 오백, 오백 볼트 암페어, 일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부하를 달았습니다. 그때를 우리가 이제 정격 상태라고 해서 정격 전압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어떨 때 전압이 더 높을까요? 당연히 무부하 상태일 때가 전압이 더 높게 되는 겁니다. 왜? 정격일 때는 전류가 흐르잖아요. 그렇죠? 안에 코일에. 안에 코일에 전류가 흐르게 되면은 이 코일에서 전압 강하가, 전압 강하가 발생하게 되죠. 전압이 좀 떨어지게 된다는 거죠. 이는 아이알만큼. 그래서 무부하 전압이 더 크지만 그러면 정격 전압과 무부하 전압의 그 차이가 작을수록 좋진 않겠느냐. 그래서 이 비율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표시를 해보자 라고 해서 전압 변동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전압 변동률을 여러분들이 직류 발전기 할 때 이미 한번 들어봤어요. 어떻게? 정격 전압분의, 제가 무정정 이렇게 했었죠. 무부하 전압 마이너스 정격 전압 곱하기 백 퍼센트. 자, 이건 우리가 무정정 이렇게 외울 수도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전압 변동률이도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모터에서는 속도 변동률도 된다고 했었죠. 그쵸? 무부하 속도에서 정격 속도 뺀 걸 정격 속도로 나누게 되면은 우리가 변동률도 된다고 했습니다. 전압 변동률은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자, 이거 이렇게 구하는 건 한번, 한번 해보셨죠? 그런데 백분율로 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백분율. 자, 이거는 식은 이렇게 돼요. 아, P 코사인 세타 플러스 Q 사인 세타 이렇게 구하는 방법도 있어요. 전압 변동률을. 자, 여기서 P는 뭐냐? P는 퍼센트 저항 강하라고 해가지고요. 내가 만약에 전원을 넣었을 때 저항에서 소비되는 전력이 공급된 거에 몇 퍼센트냐를 우리가 퍼센트 저항 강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내가 백 볼트를 주었을 때 한 이 볼트 정도가 저항에서 소비됐다고 하면은 그럼 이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역률이 되는 거고요. 다음에 Q, Q는요 퍼센트 리액턴스 강하라고 해서 리액턴스에서 소비되는 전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문제에서 어, 퍼센트 저항 강하가 어, 삼 퍼센트, 퍼센트, 퍼센트 리액턴스 강하가 사 퍼센트, 코사인 세타 역률이 영 점 팔일 때 그럼 전압 변동률이 얼마냐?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어요. 그럼 전압 변동률은 계산합니다. 뭐예요? P 코사인 세타 플러스 Q 그 다음에 사인 세타니까 P가 삼 곱하기 영 점 팔 플러스 Q가 사 곱하기 코사인이 여러분 영 점 팔이면요, 사인은 영 점 육이고 코사인이 영 점 육이면 사인은 영 점 팔이 됩니다. 영 점 육은 왜냐하면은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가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는 그냥 뭐 몰라도 관계없어요. 한 영 점 팔이면 얘가 영 점 육이고 영 점 육이면 영 점 팔입니다. 계산하면은 팔, 삼에 이 점 사, 육, 사에 이 점 사니까 얘가 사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자, 이렇게 계산하는 전압 변동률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변압기의 이상을 검출하는 계전기가, 아, 뒤에서 한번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죠. 자, 변압기의 온도 상승과 냉각 한번 보시죠. 변압기의 온도 상승과 냉각. 변압기는 일반적으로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온도 상승과 냉각. 제가 변압기를 딱 하나 그려볼게요. 자, 변압기를 하나 이렇게 그렸습니다. 철심을. 변압기를 그리고, 자, 여기다가 철심에다가 코일을 감죠. 아. 그러면 열이 발생한다, 안 한다? 이 권선에서 발생한 동손과 철에서 발생한 철손이 열이 발생하게 된다. 그럼 이 열을 우리가 밖으로 빨리 내보내야 된다. 뭐 용량이 작은 가정용 변압기 같은 경우에는 철제 함에다가만 넣어서 그냥 공기 중으로 어, 열을 방산하면 되지만, 일반적으로 조금 용량이 크다라고 하면 그렇지 않다. 자, 그래서 이거를 케이스에다가 넣, 넣는다. 일단 케이스에다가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케이스에다가 넣는데, 그럼 여기서 나오는 열은 어떻게 할 거냐? 아, 이 열을 쉽게 케이스 밖으로 방산시키기 위해서 여기다가 뭘 채우자? 매질. 아, 열을 쉽게 밖으로 전달해 줄 수 있는 매질을 채우자. 이 매질을 우리가 절, 연, 유, 기름입니다. 절연유 혹은 변압기 유라고 하는 기름을 넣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철에서 발생한 손실이, 그 열이 쭉 밖으로 와서 이렇게 철판 밖으로 해서 방산이 되죠. 그래서 보통 여러분 변압기 보게 되면요, 변압기가 여자들 주름치마처럼 이렇게 주름져 있어요. 겉에 철판이 열 방산을 쉽게 하기 위해서, 방열 구조를 쉽게 하기 위해서요.
자, 이 변압기유 혹은 절연유는 우리가 그 자동차로 얘기하면 냉각수 이런 거랑 비슷한 거죠. 그렇죠? 냉각의 용도죠. 냉각의 용도. 왜? 냉각이 되지 않게 되면은 절연이, 절연이, 어, 여기 열 때문에 권선이 손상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위에다가 뚜껑을 우리가 덮어야 되겠죠. 뚜껑을 딱 덮어보죠. 음, 기름을 넣고 뚜껑을 덮어야 되겠죠. 근데 뚜껑을 완전하게 덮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여름철에는 부피가 커지기 때문에 뚜껑을 완전하게 열면 이게 뻥 하고 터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숨구멍을 좀 놓습니다. 근데 숨구멍을 놓게 되면은 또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되냐? 공기 중에는 뭐가 있어요? 수분 입자가 있잖아요. 그렇죠? 수분이 이 기름과 만나게 되면은 이 기름이 열화되게 됩니다. 아, 화학적 변화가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상태가 안 좋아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름에 물 들어가면 좋겠습니까? 안 좋아요. 그래서 야, 이게 두 개가 좀 만나지 않는 구조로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중간에 설치하는 것이 있습니다. 음, 이런 구조를 우리가 콘서베이터라고 하죠. 콘서베이터는 왜 설치할까요? 변압기 유의, 변압기 유의 열화를 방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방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숨구멍이라고 해서 breather라는 걸 넣죠. breather라는 걸 넣게 되는데 이 안에다가 뭘 넣냐면은 동글동글한 거, 흡습제. 여러분, 왜 우리가 김, 김 일회용짜리 김 먹으면은 알갱이 좀 이렇게 반투명한 알갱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걸 뭐라고 하죠? 흡습제죠. 실리카 겔이라고 이야기하는 거, 흡습제. 습기를 먹고 콘서베이터를 설치해서 여기서 변압기유가 동작되는 것을 놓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 전원은 어떻게 뽑을까요? 전원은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일반적인 변압기들은 전압을 내리는 거기 때문에 일 차 측이 전압이 높아요. 일 차 측이 고압 측이에요. 그러면은 자, 이쪽으로 오게 되는 고압 측은 자, 이렇게 부싱이라는 걸 만들어서 전원을 뽑게 되고요. 일 차 측은. 아, 자, 이 차 측은 또 여기서 전원을 빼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것이 기본적으로 변압기의 구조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럼 변압기에서 잘 나오는 거, 시험에 잘 나오는 거, 변압기 유의 구비 조건. 변압기유가 갖춰야 될 조건. 자, 교재 보면서 같이 봅니다. 첫 번째, 절연 내력이 어떻게 된다? 절연 내력이 높을 것. 자, 절연 내력. 전기가 잘 통하면 됩니까? 안 되죠. 절연 내력이 커야 돼요. 전기가 안 통해야 돼요. 두 번째, 인화점이 높고 응고점이 낮을 것. 인화점, 불이 붙는 점은요, 높아야 돼요. 오십 도에서 인화점이다. 안 돼요. 백 도, 이백 도, 삼백 도 이렇게 가면은 잘 웬만하면 불이 붙지 않는 거죠. 다음에 응고점, 굳는 점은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응고점은 낮아야 되는 겁니다. 다음에 화학적인 영향을 당연히 덜 받는 게 좋죠. 화학적 영향을 덜 받아야 된다.
다음에 침전물이 생기지 않거나 산화되지 않아야 된다. 침전물이 생기지 않거나 그 다음에 산화되지 않아야 된다. 어, 좋은 얘기고요. 그 다음에 냉각 효과가 크고 비열과 열 전도도가 크다. 비열이 크다. 열을 잘 전달해야 된다. 그 다음에 점성도. 점성도가 뭐냐면은 이 액체가 끈적이는 정도입니다. 점성도. 점성도가 작아야 된다. 점성도 혹은 점도라고 하는데 그게 작아야 되는 겁니다. 이거 탄젠트 세타 값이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변압기유 상태가 안 좋아지면 우리 엔진오일도 바꾸잖아요, 주기적으로. 그렇죠? 그래서 이 변압기유도 한 번씩 이렇게 바꿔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 얘기가 변압기의 구비 조건이고요. 다음에 보호계전기. 이 전, 이 변압기를 사용하다 보면은 이상이 검출될 때가 있어요. 변압기가 꼭 죽을 때까지 갖춰야 되는 조건은 몇 대 몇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 변압기가 뭐 십 대 일짜리다. 그러면 얘는 만들어질 때부터 죽을 때까지 십 대 일이에요. 십 대 일인데 십 대 일 점 이 되면 뭔가 이상한 거예요. 비율이 안 맞잖아요. 그쵸? 비율이 안 맞잖아요. 십 대 일짜리인데 십 대 이가 되면 뭔가 이 안에서 권선이 뭔가 단락되거나 뭔가 이상하게 된 거예요. 그쵸? 왜요? 비율이 안 맞잖아요. 그래서 비율이 이상하게 되었을 때 동작하는 계전기를 우리가 차동 계전기. 차이가 이상, 차이가 났을 때, 그리고 비율, 비율이 이상할 때 감지하는 거를 우리가 비율 차동 계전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 탱크와 여기 있는 이 빨간색이 있는 걸 주 탱크입니다. 주 탱크와 conservator에다 사이에, 사이에다 설치하는 거로 우리가 부흐 홀츠 계전기는 변압기 유의 온도 변화를 감지해서 동작하는 겁니다. 즉 차동 계전기와 비율 차동 계전기는 어떤 거 전기적 이상을 검출하게 되고요. 아, 이거는 기계적 이상을 검출하게 됩니다. 아, 뭐 변압기에서도 예를 들어 과전류에 의해서 동작하는 거, 그런 것들은 이제 과전류 계전기가 이제 있을 거고요. 자, 이런 얘기들을 가지고 우리가 이야기를 더 해보겠습니다. 일 번. 변압기의 백분율 저항가가 이 퍼센트, 백분율 리액턴스가 삼 퍼센트일 때 역률이 팔십 퍼센트인 변압기의 전압 변동률은 어떻게 되는가? 자, 전압 변동률 E는 P 코사인 세타 플러스 Q 사인 세타 이렇게 계산한다고 했어요. 그쵸? 자, P값 이 퍼센트 곱하기 영 점 팔 플러스 리액턴스가 삼 퍼센트, 삼 곱하기 영 점 육은 팔, 이 십육, 육, 삼, 십팔, 삼, 삼 점 사, 삼 점 사 퍼센트. 이 번 퍼센트 저항가가 일 점 팔, 리액턴스가 이다. 역률이 일일 때 전압 변동률은 어떻게 되는가? 자, 이거는 일 점 팔 곱하기 역률이 일이죠. 코사인 세타 그러면 일이죠. 그쵸? 플러스 아, 리액턴스가 이, 이 곱하기 이게 일이면요, 여기는 영이죠. 그쵸? 제곱 제곱 했을 때가 일이 되니까 영 하게 되면은 일 점 팔 되겠네요.
삼 번 전압 변동률의 식은 어떻게 되는가? 정격분의 무 빼기 정, 무정정. 답은 일 번. 사 번 발전기를 정격전압 이백이십 볼트로 운전하였다가 무부하로 운전하였더니 이백사십이 볼트가 되었다. 자, 전압 변동률은 어떻게 되는가? 무, 정, 정, 무부하전압 이백사십이, 정격 이백이십, 이백이십. 답은 십 퍼센트. 오 번 다음 중 괄호 속에 들어갈 알맞은 내용은 유입변압기에 많이 사용되는 목면, 명주, 종이 등의 절연재료는 내열 등급이 무엇으로 되는가? 이걸 백오 도가 됩니다. A 등급으로 해서 백오 도가 됩니다. 백오 도. 그냥 한번 보십시오. 자주 나오는 건 아닙니다. 육 번 변압기에 사용하는 절연유의 성질이 아닌 것은 지금 육 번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어, 지금 십 번까지는 다 절연유 가지고 이거 가지고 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거 가지고. 이게 여러분 어떤 건 높고 어떤 건 낮고 이러잖아요. 이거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육 번 절연유의 성질이 아닌 것은 삼 번 점도가 커야 됩니까? 음, 작아야 되죠. 칠 번 변압기유가 구비해야 할 조건 중에서 맞는 것은 무엇이냐? 삼 번의 인화점이 높고 응고점이 낮아야 되죠. 그렇죠? 일 번은 절연 내력은 큰 게 아니라, 아, 작은 게 아니라 커야 되고요. 이 번의 비열은 작은 게 아니라 커야 되죠. 그렇죠? 팔 번 변압기유의 구비 조건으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일 번 절연 내력이 어떻게 된다? 커야 된다. 구 번 변압기유로 쓰이는 절연유에 요구되는 성질이 아닌 것은 일 번에 점도가 커야 되는 것이 아니라 점도는 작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끈적이는 정도잖아요. 그렇죠? 물처럼 잘 흘러야 된다고요. 막 물엿같이 이렇게 끈적이는 게 아니라. 십 번 변압기유가 구비해야 할 조건은 무엇이냐? 일 번에 절연 내력이 커야 된다. 십일 번 변압기 유의 열화 방지와 관계가 가장 먼 것은 무엇이냐? 자, 부싱은, 여기 부싱은 이걸 우리가 부싱이라고 했었죠. 이건 변압기 유의 열화가 아니라 어, 절연과 관계 있는 거죠. 십이 번 변압기 유의 열화에 따른 영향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변압기 유가 열화가 되게 되면요, 침식작용, 뭐 찌꺼기가 쌓이게 되는 거죠. 절연 내력의 저하, 그 다음에 냉각 효과의 감소 이런 거 있는데, 공기 중 수분의 흡수는 영향이 아니라, 그러니까 결과가 아니라 원인이 되게 되는 겁니다. 십삼 번 유입 변압기에 기름을 사용하는 목적이 아닌 것은, 왜 여기다 기름을 사용합니까? 열방산 좋게 하려고요, 냉각 좋게 하려고요, 절연 좋게 하려고요. 그런데 사 번에 효율을 좋게 하는 거, 효율을 좋게 하려면은 철손이나 동손을 줄이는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십사 번 변압기의 열화 방지를 위해서 사용하는 장치는 콘서베이터. 변압기의 열화 방지와 가장 관계가 먼 것은 breather. Breather.
아, 아니죠. breather가 아니죠. 삼 번에 부싱이죠. 부싱. 부싱. 부싱은 열화방지 관계가 없죠. 십육 번 부홀지 계전기의 설치 위치로 가장 적당한 것은 어떻게 되느냐? 주 탱크와 conservator 사이. 그 다음에 십칠 번 부홀지 계전기로 보호되는 기기는 무엇이냐? 변압기. 발전기는 권선의 층간 단락 보호에 가장 적합한 거는 차동 계전기. 이 셋 중에 하나가 나오면 답이에요. 십구 번 고장시의 불평형 차 전류가, 차의 전류가 평형 전류의 어떤 비율 이상으로 되었을 때 동작하는 거 비율 차동 계전기. 이십 번 변압기, 동기기 등의 층간 단락 등의 내부 고장 보호에 사용되는 거 차동 계전기. 용량이 작은 변압기의 단락 보호용으로 주 보호 방식으로 사용되는 것은 전류가 많이 흘렀을 때 동작하는 계전기를 과전류 계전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 번. 이십 번에 전력용 변압기의 내부 고장 보호에 사용되는 거 내부 고장 차동 계전기. 이십삼 번 일종의 전류 계전기로 보호 대상 설비에 유입되는 전류와 유출되는 전류의 차에 의해서 동작하는 거 차에, 차에 의해서 동작한다. 차동 계전기. 이십사 번 발전기 주 또는 주 변압기의 내부 고장 보호용으로 가장 많이 쓰이게 되는 거 이 두 개인데, 아, 비율 차동이 나왔으니까 답은 비율 차동 계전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십사 번까지 우리가 이렇게 문제를 알아봤습니다. 자, 반복해서 계속 똑같은 말을 여러 번 물어봐요. 그쵸? 계산하는 거 전압 변동률 하나 빼고는 나머지는 여러분께서 용어를 많이 들으시면 이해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설명 여기서 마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